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디스커버리5 2.0 SD4 HSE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은 2017년식의 주행거리 약 7만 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보시죠. 네, 디스커버리 5 차량 전면부 먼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앞 유리 보시면은 썬팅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썬팅 또한 굉장히 고가의 제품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본네트 같은 경우도 현재 도장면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쪽 살펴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 없이 LED 전구 나간 거 없이 모두 잘 나와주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또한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범퍼 보시게 되면 범퍼 또한 현재 차량 기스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에 헤드라이트와 비상등 그리고 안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차량 운전석 보시면 범퍼 하단 부분 그리고 휀다 부분 모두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앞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70% 정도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 모두 잘 나와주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 도어, 그리고 사이드 스탬프 부분, 그리고 뒷 도어 모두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휠 보시면은 뒤쪽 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동일하게 약 70% 정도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 살펴보시게 되면 후면부 뒤에 테일 램프 전구 나간 거 없이 잘 나와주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차량 후퍼 옵틱 썬팅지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트렁크나 뒤에 범퍼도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차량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뒤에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커버를 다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 트렁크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옆쪽 보시게 되면 12V 시가잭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여기에 닫힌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밑에 쪽 버튼 같은 경우는 차량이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에 이제 짐을 실을 때 이제 뒤쪽 높낮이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은 상태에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차량 조수석 뒤에 휀다 부분, 범퍼 하단 부분 모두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에어 서스펜션 지금 낮춰놓은 거라서 이렇게 지금 차고가 조금 낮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70% 정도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 도어나 앞 도어 그리고 사이드 스탬프도 모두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내외관 굉장히 훌륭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현재 약 74,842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 특별한 고장코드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 살펴보시게 되면 현재 차량 이제 베이지랑 블랙 투톤 컬러로 보시면 되고요. 현재 핸들 가죽 컨디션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핸들 열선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 여기 옆쪽 보시게 되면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이제 안전을 위한 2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진 넣었을 때 현재 차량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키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차량 블루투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어컨이나 히터 굉장히 시원하고 따뜻하게 잘 나와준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속기 쪽 보시게 되면 현재 차량은 이제 다이얼식 변속기 기어 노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후진이나 이제 드라이브 놨을 경우에 이제 미션도 튕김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오프로드 즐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모드 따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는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VDC 버튼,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top and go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하단부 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차량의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차량 가죽 시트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차량 운전석 같은 경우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또한 마찬가지로 오염물 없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2열 시트 살펴보시게 되면 2열 시트 마찬가지로 거의 사람이 탑승하지 않았을 정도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 쪽 보시게 되면 썬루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작동도 잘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뒤에도 이렇게 문루프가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디스커버리 5 2.0 SD4 HSE 등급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셨습니다. 현재 차량 2017년식의 주행거리 약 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소모품도 저희가 입고 후에 모두 교체를 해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스커버리 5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두손모터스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두손모터스 최저 마진으로 좋은 차량 준비해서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